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검찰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에 연루된 김건희 여사를 무혐의 처분하면서 압수수색 영장을 놓고 거짓 브리핑을 했다가 MBC 보도로 금세 들통이 났죠. 이에 대해 검찰은 김 여사처럼 주가 조작에 동원된 계좌를 보유한 계좌주 가운데 압수수색 영장이 청구된 사람은 없다고 이미 브리핑 때 설명을 했다며 거짓말이 아니라 오해라고 반박했는데요. 그런데 이 해명마저 거짓으로 드러났습니다. 검찰이 압수수색한 계좌주가 있었습니다. 먼저 구나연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.
김건희 여사 무혐의 처분 다음 날 검찰이 공개한 압수영장 내역입니다. 주범과 1, 2차 주포, 공범 등 주가 조작 가담자들이 나옵니다. 그런데 딱 한 명, 검찰이 관계자로 분류한 사람이 있습니다. 이모 씨입니다. 2021년 9월 6일 이 씨의 주거지, 휴대전화와 PC 등에 대해 영장을 청구했다고 적혀 있습니다. 관계자 이 씨는 누구일까요? MBC 취재 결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동원된 계좌주인 가운데 한 명이었습니다. 김건희 여사처럼 돈줄 역할을 했다고 의심받는 계좌주였던 겁니다. 실제로 수사팀은 이 씨의 주거지는 물론 사무실도 압수수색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
여기 사무실 압수수색 당했다고 했어가지고 그거 때문에 왔는데.
네, 전해들었어요.
21년 9월쯤.
좀 그랬던 것 같아요.
아, 뭐 때문인지는 딱.
네네. 생각하신 게 맞을 것 같은데요.
그간의 검찰 설명과 다릅니다. 검찰은 김 여사에 대해 주가 조작 사건으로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한 적도 없는데 법원이 기각한 것처럼 거짓 브리핑을 했습니다. 또 김 여사의 아크로비스타 주거지는 압수수색을 시도한 적도 없으면서 영장 청구 대상에 주거지가 있었던 것처럼 브리핑 도중 여러 차례 언급했습니다. 그리고 이튿날 거짓 브리핑 지적에 대한 반박성 문자에서도 김 여사는 기본적으로 계좌주라며 계좌주에 대한 압수영장 청구는 없었다는 점을 재확인하며 설명했다고 했는데 이마저도 거짓으로 드러난 겁니다. 김 여사도 관계자 이 씨도 모두 계좌주입니다. 그런데 검찰은 이 씨만 압수수색했습니다. 그래놓고 계좌주는 압수수색한 적 없다면서 이 씨를 관계자로 표시한 겁니다. 왜 거짓 브리핑을 했느냐는 MBC 질의에 서울중앙지검은 이 씨를 주범격인 공범으로 보고 수사를 진행한 것으로 알고 있다면서도 결국 불입건돼 관계자로 적었을 뿐 거짓말이 아니라고 답했습니다. MBC 뉴스 구나연입니다.